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팔월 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갤럭시 Z 플립 쓰리, 폴드 쓰리 관한 내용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 공식 실물 홍보 이미지가 추가적으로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Ishan Argawal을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Z 플립 쓰리 실물 이미지를 먼저 확인해보시면 생각보다 이번 색상들은 렌더링에 비해 많이 진한 것을 확인해보실 수 있으며, 특히 베이지 색상은 약간 골드 느낌이 나는 듯한 색상을 가지고 있고, 라벤더 색상은 이전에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출시된 퍼플 색상과는 전혀 다른 것으로 훨씬 밝은 퍼플 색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크 그린은 약간 블루 느낌이 나는 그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폴드 쓰리 이미지를 확인해보시면 블랙과 실버를 확인해보실 수 있는데, 블랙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무광 블랙 느낌이 나고, 실버는 약간 주변 빛 환경에 따라 색이 바뀌는 색깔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이트 옆에 있는 색은 그린 색상인 것으로 추정되며, 측면만 봤을 땐 플립 쓰리의 다크 그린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천에 따르면 이번 Z 폴드 쓰리의 실버 색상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팬텀 실버 색상과 거의 비슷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Z 폴드 쓰리의 실버는 약간 은갈치 느낌이 나는 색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는 테두리가 각지게 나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전부터 계속 전해드렸다시피 이번 Z 폴드 쓰리는 폴드에 특화된 S펜 폴드 에디션과 S펜 프로만 지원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안드로이드 폴리스 프리랜서 기자 맥스웨인바우에 따르면 이전에 출시됐던 S펜들, 그러니까 노트 시리즈나 탭 시리즈에서 사용할 수 있는 S펜을 이번 폴드 쓰리에서 사용하려고 하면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문창이 표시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폴드 쓰리에서는 오직 S펜 폴드 에디션과 S펜 프로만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이번에 사전 예약 시 S펜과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케이스, 버즈투, 그리고 삼성케어 플러스 라이트를 제공할 것이라는 내용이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단독 내용을 통해 이번 언팩이 끝난 후 자급제 모델은 팔월 십이일부터 일주일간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확인해본 결과 자급제는 역시나 팔월 십이일부터 진행될 것이 유력해 보이고, 통신사는 팔월 십칠일이 확정된 것으로 보여지며, 사전 예약은 팔월 이십삼일 또는 이십사일까지 약 이 주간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사전 개통기간, 그러니까 제품을 받아 미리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은 사전 예약이 끝나자마자 이십삼일이나 이십사일 이후부터 제품 배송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정식 출시는 이십칠일이 유력해 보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쿠팡, 디지털 플라자, 삼성 공식 페이지와 같은 곳을 통해 언팩이 끝난 직후인 십이일부터 자급제 모델을 사전 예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통신사 모델을 구매하실 계획이시라면 십칠일부터 구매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언팩은 한국 시간으로 팔월 십일일, 즉 내일 오후 열한 시부터 진행되며, 함께 시청하는 테크라이브 또한 내일 오후 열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건 내일 테크투데이를 통해 새로운 소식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내용 간단하게 전해드리자면, 우주폰에서도 이번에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주폰을 통해 사전 예약 시 삼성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닌텐도 스위치, 버즈프로와 같은 추가적인 특별 사은품을 일곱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제공받을 수 있고, 충전기 그리고 유선 이어폰까지 백 퍼센트 증정합니다. 그리고 미리 사전 예약을 하고 기기를 배송받기 하루 전에 아무 때나 취소가 가능하니 이번에 통신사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